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inedance 강사 윤은희입니다.
사랑하는 나 있잖아.
오늘은 남진 씨의 둥지라는 곡으로 시니어 건강 댄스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스트 동작과 신나는 힙 동작이 들어가서 아주 재밌게 댄스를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그레이프 바인 스텝, 오른쪽으로 가는 그레이프 바인 스텝 들어가겠습니다. 오른발이 먼저 옆으로 갈게요. 오른발 옆으로 가고 왼발 뒤로 가서 오른발 옆으로 가서 왼발 터치. 터치한 발을 옆으로 찍고 그대로 무릎을 드는 동작, 히치 동작이에요. 살짝 들어주고 찍고. 그래서 찍고 히치, 찍고 히치 동작이에요. 찍고 히치, 찍고 히치. 자, 이게 1번 동작입니다. 자, 오른발부터 가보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그대로 히치한 동작 그대로 똑같이 왼쪽으로 vine step 가서 터치, 히치 동작을 하시면 돼요. 자, 든 상태에서 시작. 왼발 옆으로 가고 오른발 뒤로 가서 왼발 옆에 오른발 터치해주고 그 다음에 옆으로 찍고 히치, 찍고 히치. 1번, 2번 동작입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Vine step 찍고 히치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3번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K자 모양을 해서 K-스텝이라 그래요. 그래서 오른발 앞으로 대각선으로 나가서 스텝, 왼발 터치, 그대로 시작했던 대로 가서 스텝, 터치, 다시 뒤로 백하고 터치, 다시 시작했던 자리로 와서 터치. 그래서 이렇게 꺾여 있는 K-스텝 모양이에요. 그래서 K-스텝을 할 때 박수를 1, 2, 3, 4, 5, 6, 7, 8을 하시면 돼요. 자, 박수하면서 같이 스텝 해볼게요. K-스텝 시작. 1, 2, 3, 4, 5, 6, 7, 8. 여기까지가 3번 동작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4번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자, 스텝 터치 하는 건데 오른발이 옆으로 가서 왼발 터치.
왼발 옆으로 가서 오른발 터치. 이때 손 박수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 트위스트 동작입니다. 자, 오른발을 옆으로 살짝 놓으면서 힐을 가볍게 들어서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 돌리고 왼쪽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트위스트 동작입니다. 다시 트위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트위스트, 셋, 넷. 마지막에 중심 왼발에 두세요. 자, 스텝 터치, 트위스트 동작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이러면 1번부터 4번까지 동작이 끝이 나요. 근데 중간에 다른 동작이 들어가는 걸 태그이라고 하거든요. 자, 태그 동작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왼발 놓고 오른발을 옆으로 살짝 들어주세요. 이때 오른손을 펴주고 왼손을 펴서 두 손이 만나죠. 만난 다음에 왼손을 뒤로 잡아당기면서 힙하고 같이 하나, 둘, 셋, 넷. 이 동작이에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발 놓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또 한 번의 태그이 있는데 그냥 가만히 홀드하고 멈춰주시는 동작이어서 음악을 자꾸 들으시면 이제 그 나오는 부분 부분이 있거든요. 그거를 체크를 잘 하셔가지고 댄스를 하시면 훨씬 더 재밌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처음 동작부터 네 번째 동작, 중간 태그까지 전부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번부터 해볼게요. Vine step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음악이 조금 빠르거든요. 충분히 스텝을 연습을 하시고 음악과 함께 댄스 맞춰보세요. 자, 그럼 댄스 함께 해보실까요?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젠 너를 내 곁에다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 마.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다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